어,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플레이 해드릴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은요, Music Disc Number 일레븐입니다. 인디게임 사이트에서 받아왔고요. 어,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그 게임 기, 마인크래프트를 기반으로 한 어, 게임이라고 하는데 공식적으로 마인크래프트 게임은 아니고요. 그냥 뭐 마인크래프트 내 공포 요소를 추가한 인디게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fan made 마인크래프트 호러 게임이라고 하네요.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지요. 플레이. 아, 깜짝이야. 아, 불멸님 팔로우 고맙습니다. 뭐야? 뭐야? 뭐, 뭐? 뭐야? 아, 기침도 해. 아, 뭐, 뭐야 이거? 아, 들어오자마자 이거 뭐야? 마크네. 아, 마크네. 토치에다 불 붙이고 싶은데 안 돼요. 내가 가진 토치만 돼. Interact. I had this painting a while ago. 옛날에 갖고 있었던 그림이라고 합니다. 달리기 안 돼요? 어, shade 좋은 거 쓰네. 뭔가 꾸룩거렸는데? 아, 이거 또, 또 미로야 이거? 어? 이거 진짜 마크에 있는 그 그림 같다. I don't like skulls. 해골 별로 안 좋아한대. 어, 문 열려 있어요. 저쪽부터 가볼까? 아, 이거 좀 느리네 이 양반. 어, 마크에 있는 그림. 어? 뭐 있다 여기. It's just an old music disc. 오래된 음악 디스크래요. 돌아갑시다 그럼. 없네요. 여기가 내가 왔던 길이고. 어, 맞아. 이거 마크에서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해골이 불타는 법규화 날리고 있는. <clears throat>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 뒤에 설마? 응, 아니야. 그림들이 막 있어. 누가 자꾸 꾸룩꾸룩거리는 거 뭐야? 너가 배탈 났어? 누구야? 장염 누구야? 장염 누구야? 어, 뭐 또 있다 여기. 책 있어, 책. 책. 읽어, 읽어. 갑자기 독서해. 어, 훈훈한 내용의 글이었어요. 어? 책을 보니까 열쇠 얻었는데요? 무슨 총같이 생긴 열쇠. <laughs> 발사될 것 같이 생긴 열쇠. Interact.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어, 바로 열어.
리, 리얼 총인 줄? 아니 이렇게 검은 화면에서 뭐 자꾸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데 나도 알려줘. 갑자기 왜 뛰는데? 어? 하... 자, music disc eleven은 이쯤에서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었고요. 네, 레전드네요. 음, 네.